옛날 옛적에 어떤 나무, 나무꾼이 살았습니다. 아, 잠시만요.
나 나무 캐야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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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laughs> 어떤 나무, 이, 이 착한 나무꾼은 열심히 열심히 이걸 캤습니다. 근데 어느 날 도끼를 강에 빠뜨린 겁니다.
안 돼, 내 도끼! 안 돼!
상황극.
내 도끼! 안 돼! 내 도끼가 없어졌어.
음, 그래서 한 나무, 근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올라와서, 예! 어이, 아, 저기구나. 너는 난 너가 어떤 도끼를 잃어버렸다는 소문을 듣고 일로 찾아왔다. 어, 어느 도끼냐?
아니, 먼저 다이아 도끼 그런 걸 해가지고 내가 돌도끼입니다.
아니, 아니, 알겠어. 이건 말이지.
아니요, 금도끼 전에 저는 날, 날가 썩어, 썩어 빠진 돌도끼라고요.
음, 어, 요즘 신상으로 나온 거? 이거는, 얘는 뭐냐?
아닙니다. 저, 저희는 날가 빠진 겁니다.
음, 이건가?
그거보단 좋습니다. <laughs>
어, 뭔, 아니, 도끼? 도, 뭔 도끼?
응. 돌도끼요.
아, 돌토끼? <laughs> 이, 이게 토끼 있단다.
이게 어떻게 독이에요, 독이.
토끼, 그러니까 돌토끼. 아주 단단하지.
아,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 나쁜 사람.
그러면 잠시만. 음, 어디 보자. 아까 방금 떨어져서 온 게 요거 말인가?
네, 그것이 제 돌도끼입니다. 감사합니다.
넌 참으로 음, 이쁜 애구나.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너한테 큰 상을 주겠다. 먼저, 먼저 너 돌도끼랑
아, 좋다. 내 돌도끼.
이 도끼랑 토끼랑
<gasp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나무도끼랑 철도끼, 금도끼를 주겠다.
그래서 내가 집에서 나무를 캐고 있는데 형님이 왔다. 엔피씨.
아, 빨리 해.
야, 너 그 도끼 어디서 얻었냐? 네, 저, 제가 나무를 캐다가 돌도끼를 빠뜨렸는데요. 어, 밑, 밑에 있는, 루루루루, 어떤, 어떤 사람이 줬어요.
졸졸졸졸 해.
제가 마음씨가 곱다고요. 그래서 나도, 난 일부러 도끼를 빠뜨렸지.
빨리, 빨리, 빨리.
다다다다. 아이고, 내 도끼가 떨어졌네.
아,
에? 어떤 놈이 도끼를 던져버린 것 같은데. 음, 한번 가봐야겠다.
안 돼, 내 도끼.
음, 당신 누구나.
제, 제가 도끼를 빠뜨렸어요.
아까랑 얼굴이 비슷한 것 같은데.
사촌 형이에요.
아, 그렇구나. 똑같이 생겼네. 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있나? 이건가?
네, 그것이 제 도끼입니다.
알겠. 너는 아주 착한 아이로구나. 상으로. 상으로.
착한 게 아니잖아.
상으로.
<laughs>
가스트를 주겠다. 네, 잠시만. 오류가 걸렸네. 상으로 가스트를 선물하겠다. 이겼다. 잠시만, 미안. 잠시만요.
음.
가스트를 소환하겠다. 좋지? 아, 뜨거. 그리고 얘는 죽었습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이 아이는 가스트에 의해 죽었습니다.
안 돼, 안 돼. 아, 뜨거, 아, 뜨거. 뜨지 마세요.
<laughs> 가스트에 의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근데 그건 꿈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온종일 불이 타고 있거든요. 이렇게 말해. 아,
아, 보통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겠다.
맞아, 임마. 너 어제 그랬잖아. 너 잠시만.
오? 다 입어볼게.
잠시만, 갑자기 얘가 닌자가 됐어요. 니, 저도 닌자. 나도 닌자.
난 나루토다, 우즈마키.
야, 내가 우즈마키 나루토야. 내가 우즈마키 나루토라고.
아, 그래?
안 돼.
나 때리면 뒤진다. 뒤졌다.
안 아파.
나 때리면 죽는다.
내가 신령님이야.
아하, 하나도 안 아픈데. 봐봐.
아, 아파라. 신령님을 이렇게 쏘다니. 당신은 저주받을 거야. 그래서
아, 그래.
그래서 이 아이는 신령님의 저주로,
아, 그래. 아, 진짜 크리에이티브는 진짜.
아니, 죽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저주를 받았어요. 저는 죽었습니다.
아니, 아니, 신령님의 저주로 몬스터한테 뒤지게 얻어맞았습니다. 대신 얘가 이겼지만. 어떻게 됐냐면 제가 한번 설명해 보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이, 얘는 오비토
페인 아니에요?
페인. 야, 야, 넌 페인이랑 싸워야 해. 넌 페인이랑 싸워야 한다. 야,
딴 것도 소환해봐요.
알겠다.
이씨.
얘 누구냐? 크리퍼가 왜 그렇게 생겼나? 좀비를 소환해보지. 밤으로 바뀌어라, 이야. 됐다. 밤으로 바꿔. 점점 막장이 돼가는 스토리. 어, 얘 뭐냐? 잠시만, 얘 누구냐? 헐. 사스케다. 사스케다.
사스케 좀비.
사스케 좀비.
스켈레톤. 한번 봐봐요.
알겠다. 난 사십 년인데 왜 이렇게 이, 이상한 애들을. <gasps> 얘가 진정한 사스케고 얘가 히나타 같은데.
사스케.
엔더맨을 소환하지. 얘 누구야?
구미. 아마도 구미일걸요? 구미같이 생겼지 않아요?
마그마 큐브.
마그마 큐브님.
눈도 감고.
한번 봐봐요. 구미같이 생겼지 않아요?
네. 거미를 생성하겠습니다.
자, 화염 만입니다, 이건. 자, 화염 만. 화염 만을 성공했어요.
응? 왜 내 손으로 두 방만 해주지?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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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봐봐요. 화염이. 화염이 만 백육십입니다. 님 서버로 바꿔봐요. 한 방에 죽여드릴게요.
안 돼요. 사신력은 죽이면 안 되는 존재예요.
죽을래, 너네.
아, 여기서 뭐 하는 짓거리더라?
아.
에? 오비토? 페인인가? 얘네들이 왜 있어, 여기? 이렇게 해서 애들은 사라지고.
아, 너 한 번 맞아봐. 한 방에 죽나.
잠시만 죽이지 말아봐. 엄청 장애적인. 잠시만 쏘지마.
너가 이거 한번 맞아봐.
잠깐만, 나 이거 캐고 있어. 나 좀 꺼내줘.
내 집에서 뭐해? 넌 내 집에서 뭐해? 아까 그 나쁜 애 아닌가? 한 번만 살아주지. 가라. 이 물길을 타고 가라. 연어처럼 타올라라.
써봐.
싸바싸바 알랑방귀.
겁나 아프다.
싸바싸바.
아, 뭐하냐? 이 돼지.
아야.
화염, 화염 만 원 넘는 거 가죠? 만 넘어가요.
싸바싸바
그치?
알랑방귀.
나 쏘면, 나 쏘면 또 진짜로 죽는다.
싸바싸바 알랑방귀. 싸바싸바 알랑방귀. 야. 근데 아이템은 안 나오네.
아, 진짜 쏘지 말라고. 실제로 죽인다.
내가 하늘에다가 내가 쏠게. 아프다.
너, 너 보호 몇이야, 근데?
내가 내 손에 죽었다.
너 화염, 너, 너, 너 갑옷 보호 몇이야? 백이지?
응. 저 태양을 봐봐. 이만 사십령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만한 도끼를 잡고 뿅! 살라말콩!